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셀 타이밍을 알려주는 유안타 티레이더. 잘 파는 게 투자다. 유안타증권.
네, 안녕하세요. 유안타 이진협입니다. 금일은 코웨이 1분기 실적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1분기 코웨이 실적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 1,700억 원을 기록을 해서 컨센서스 1,500억 원을 크게 상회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해외 법인 실적 개선이 사실 국내 법인은 조금 아쉬웠었는데 이러한 사업들을 상쇄하고도 남을 정도로 좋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국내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 7.4% 성장했고요. 계정 순증 같은 경우에는 3.3만 계정을 기록했습니다. 렌탈 판매수가 32만 계정으로 여전히 코로나 이전 수치를 회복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항률이 1% 미만으로 관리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좀 빠졌는데요. 한 2% 정도 빠졌습니다. 그 이유는 정규직 전환 비용이 증가하면서 좀 빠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국내 같은 경우에는 아직 회복을 코로나19 이전으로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다소 아쉽다라는 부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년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57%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122% 좋아지는 놀라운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3월부터 신규로 출시한 중저가 정수기 신규 모델이 기존에는 프리미엄급을 타겟팅했다라고 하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mid-end, low-end급으로 내려오면서 조금 고객의 저변을 확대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추정하기로는 말레이시아에서 한 17만에서 18만 계정 정도 증가를 한 것 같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말년에서 이렇게 순증 성장률이 계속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다는 측면이 분명히 긍정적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렌탈업의 특징상 사실 계정이 한번 이렇게 툭 쳐주면 이 것들은 recurring, 그러니까 매출이 계속 일어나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급증해서 계정수가 증가를 했다라는 측면인 즉슨 향후에도 실적이 전반적으로 level up이 될 수 있는 중요한 catalyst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년 같은 경우에는 계속 호실적을 낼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번에는 해지율 관리, 말년에서 되게 관리를 잘하고 있나 봐요. 국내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게 관리의 영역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관리가 잘 되고 있다 보니까 영업이익률도 23%, 기존에 한 20% 정도 보고 있는 것들을 크게 상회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진율이 잘 나오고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코웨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2021년 가이던스, 실적 가이던스 자체가 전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플랫한 상황이 만들어졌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조금 시장에서는 아쉬워했었던 부분이었던 거고요. 또 배당이 줄어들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아쉬움도 있었고, 사실 시장 환경 자체가 성장주랑 cyclical 기업 중심으로 하루에 주가가 10%, 15% 정도 올라오는 이런 기업들이 계속 눈에 보이는 이런 시장 환경 상황에서는 사실 코웨이 같은 기업이 보여지는 거는 조금 어렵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사의 주가가 계속 소외되는 모습이 한동안 나타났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코웨이가 좀 보일 시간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장 환경 자체가 지금 인플레이션이 되게 우려가 되는 상황으로 진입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성장주보다는 가치주에 대한 관심을 조금 볼 수 있는 상황, 그러다 보니까 코웨이 같이 따박따박 매출 나오고 따박따박 이익 찍히는 기업이 조금 눈에 보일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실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해외 법인 성장성이 되게 높게 유지가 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은 오히려 이제 더욱더 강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닝 모멘텀이 증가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측면에서 조금 코웨이가 보일 시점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전망치를 상향을 해서 기존의 목표 주가 96,000원을 제시하던 것을 11만 원으로 상향을 하면서 투자의견 buy를 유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웨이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유안타 티레이더.